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국 증시 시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메타가 이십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팔 퍼센트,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아마존이 칠 점 팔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 증시는 신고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시장이 상승한 근본적인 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건 역알피라는 잔고추입니다. 시중은행들의 환매 조건부 채권을 매각하는 현상들이 최근 들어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연준의 채권 발행 물량이 만기가 도래함에 따라서 시중은행에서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비이성적인 시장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상승하는 이유들을 설명을 할 수가 있죠. 왜냐면은 금융 역사는 삼백 년이 되어가고 과거에 굉장히 많은 사례들을 토대로 자료들이 방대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이 버블 트라이앵글 모형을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딱 부합하는 사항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신기술의 성장 속도는 가파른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자, 이제는 에이지아이를 논하는 상태까지 다다른 상황입니다. 범용 인공지능을 의미하는데요. 범용 단계까지 가게 되면 생산성의 혁명이 오기 때문에 이 신기술의 성장 속도는 증시의 추가적인 상승으로 불러온 듯합니다. 자, 그러나 기술의 성장 속도만 있으면 절대로 이렇게 신고 흐름을 이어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억눌려온 돈과 이 신용들이 다시 한번 이런 팽창하는 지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에서 유동성이 증가하고 심리의 개선으로 인해서 상승하는 게 아닌가라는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비이성적인 투기의 발생이 진행되면서 이 버블 트라이앵글의 삼 요소가 맞아떨어지면서 현재 버블 장세로 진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일 고용지표에 따르면 예측치는 상회하면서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은 다운됐으나 이 반면에 올라갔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당황스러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에프오엠씨에서 삼월 조기 인하 가능성이 꺾여버린 가운데 고용지표 호조로 인해 더욱더 어려워졌다고 볼 수 있겠는데 올라가는 거죠. 게다가 은행들의 위기 사태들이 다시 재점화되면서 여기서 경기 부양을 위해 추가적인 유동성을 풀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작용된 게 아닌가라는 부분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재귀성 이론으로 봤을 때 현실과의 괴리가 확대되는 자, 이러한 상승 지점의 어느 부분에 위치하지 않았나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제 진실의 순간이 다가오고 현실 인식이 되게 되면은 고점이 나오게 되는데 이 현재 고점부로 향하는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간이 한 달 만에 끝날 수도 있는 거고 길게 가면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간의 흐름상에서 이렇게 진실의 순간에 인식이 되는 이런 하락 반전이 되기 전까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재귀성 이론이란 건 시장이 자동 안전장치의 작용으로 끊임없이 균형 주위에서 움직인다라기보다는 극한에 다다른 뒤에야 안정기지로 되돌아온다는 이른바 파탄 가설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경제 실체와 금융시장이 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고 경제 실체에 무언가 불균형이 생기면 그것은 시정되지 않고 날이 갈수록 확대되어 가는 경향이 있으며 금융시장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면 그 같은 움직임이 일단 하나의 경향으로 자리 잡게 된다라는 이론입니다. 자, 또한 우리에게 친숙한 이 하이먼 민스키 모델, 자, 이게 현재 기관 투자자가 굉장히 크게 더 진입하면서 탐욕과 환상의 단계까지 다다른 게 아닌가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아직까지 이런 새로운 논리들이 탄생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최고점은 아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는 이어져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증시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부분들이, 자, 이런 요소들이 있겠는데요. 마크 자커버그는 메타 자체의 에이지아이를 구축한다라는 소식도 함께 들려오고 있고, 메타 자체 에이아이 칩을 올해 데이터 센터에 탑재를 하겠다라는 소식들까지 들려오면서 메타의 주가의 강세가 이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신고가 랠리를 밟고 있습니다. 메타 주주분들 축하드리고요. 현재 그래서 이 메타의 이렇게 주가를 보게 되면은 신고 돌파를 하면서 굉장히 강하게 장대 양봉으로 올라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신고 돌파를 하면은 바로 하락 반전이 되지 않아요. 이렇게 추세를 이 달 월봉 캔들에서 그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수 추세를 그린 다음에 하락 반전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 단계 더 상승할 레벨에서 매물을 그리다가 여기서 이제 꺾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런 뉴스와의 기대감이 생기고 더 긍정적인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신규 진입은 굉장히 높게 올라왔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있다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 엔비디아도 신고 랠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추세대에 돌파한 시점부터는 지난 에코프로의 차트처럼 유사하게 갈 경우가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굉장히 강한 상승 흐름이 연출되면서 엔비디아는 일 주당 육백육십일 불에 형성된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제 에코프로 차트인데요. 자, 엔비디아가 현재 이 위치에 와 있지 않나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강세는 나옵니다. 그러나 이 강세는 광기의 진입인 거지 이게 신규 투자를 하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는 아니며, 특히나 이제 들고 있다라면은 익절을 생각해 볼 레벨로 도달하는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긴 기간에서 이렇게 오기 때문에 익절을 하더라도 한 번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은 다시 재탑승하고 자, 이런 일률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재 이런 가운데 애플은 아직까지 돌파는 나오지 않았지만 굉장히 좋은 흐름들 보여주면서 이 주봉 캔들 선상에서 이 고점 부근에서 이 매물을 쌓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돌아온 장세에서 미국 증시가 더 추가적으로 상승한다고 봤을 때 애플로 신고 돌파까지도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 않겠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애플과 이제 일, 이 위를 다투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는 현재 신고 랠리가 진행이 먼저 되고 있는데요. 자, 이에 따라서 이제 애플도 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현재 추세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에 순응하는 추세 추종 거래에 가장 적합하지 않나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마존 또한 강한 추세 형성이 되었습니다. 추세가 강하기 때문에 추세는 순응하자. 그래서 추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매물대 이 저항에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강한 양봉으로 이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여기서 이 추세가 상당수 형성이 진행됐을 때 그 이후에 하락을 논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그 전까지는 추세에 순응하자. 그래서 이 군중 심리와 그리고 사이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군중의 기능은 현실적인 것보다 비현실적인 것이 언제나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집단 정신에 사로잡힌 개인은 지적 능력이 약해지고 모든 감정과 행동은 감염력을 지녔다라고 나오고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버블이란 게 생기는 거고 광기가 나오는 거고 하며 민스키 모델이 여전히 쓰이는 것도 자, 이런 부분에서 인간의 심리가 이런 투자 시장에 접목이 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워드 막스의 강세 사이클의 삼 단계가 있는데요. 통찰력이 있는 소수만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믿을 때 강세가 조금씩 형성이 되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개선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 때 자율이 발생되며 모든 사람들이 상황이 영원히 나아질 것이라 결론을 지을 때 최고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반대로 약세로 접어들 때는 막연한 낙관주의 속에서 몇몇 투자자들이 장밋빛일 수 없다는 사실을 인식할 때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러한 상황보다는 모든 사람들이 상황이 영원히 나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과정으로 가는 단계에 있지 않나 라는 부분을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막연한 낙관주의 속에서 투자자들이 장밋빛일 수 없다는 사실 인식할 때부터 하락세가 조금씩 나오게 되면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상황이 나빠지고 있음을 인식할 때 폭락세가 나오고요. 모든 사람들이 상황이 더 나빠지기만 할 것이라고 확신할 때 하락장이 더 크게 발생되면서 폭락세가 오는 부분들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 미국 증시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소식 이어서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